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요, 11차 전기본 확정, 550조 원전 수출, 국내 원전 2기업, 주가 싸도 너무 쌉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이 원전 관련해서 이런 리스크부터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모멘텀까지 종합해서 봤을 때 이 원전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속에서 그 수혜를 가장 강력하게 받을 수 있는 이 기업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쭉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만약 구독 버튼이 나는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일단 괜찮으니까 그 옆에 엄지손가락 버튼, 요 좋아요 버튼만 먼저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최근에 지금 11차 전기본이 이렇게 확정이 됐죠. 이 계획에 따르면 지금 2038년까지 우리나라 지금 무탄소 에너지 발전 비중은 지금 70%를 상회한다는 건데요. 지금 AI 그리고 반도체 등 이 첨단 산업 성장과 이 데이터 센터 신규 건설 등으로 이 전력 수요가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면서 요 같은 지금 결정을 우리나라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수요 증가에 맞춰서 이 신규 원전 지금 2기 그리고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죠. 요거 한 기를 새로 지을 계획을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지금 이 산업부가 이 원전을 조금 양보한 것처럼 보이지만요, 이 모든 원전을 지금 계속 운전하는 것으로 이렇게 상정을 했고, 향후 지금 유보 물량에도 이 원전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한 점을 생각을 하면 결코 지금 이번에 이 전기보는 이 후퇴안은 아니라고 좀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 원전 발전량이 올해 지금 역대 최고를 찍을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매년 원전에 대한 발전량이 매년 늘어가고 있는 게 사실이긴 해요. 하지만 지금 과거에 비해서 지금까지는 넘어서지 못했던 부분이 분명하게 조금 있었는데 올해는 그 고점을 이렇게 뛰어넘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글로벌 원전 설비 용량과 이 원전 발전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올해 전 세계적으로 원전 발전량이 역대 최고치를 달성할 것이라는 이런 전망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에너지기구 같은 경우에는 이 전망치가 어떻게 나왔냐, 올해 원전 발전량이 2907테라와트시로 현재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2025년도까지 이 Net Zero Initiative 여기에 참여를 선언한 국가는 원래 지금 몇 개국이었습니까? 기존 25개국에서 이 31개국으로 지금 6개국이 추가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즉 이 말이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을 활용하려는 이런 국가들이 점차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원전에 대한 발전량, 요게 지금 생산량 자체가 이렇게 늘어나는 건 뭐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원전 규모를 확대하는 국가는 늘어나는데 이 대형 원전만 지금 무작정 갖다가 짓는 게 아니라 소형 모듈 원전이 지금 SMR 같은 이 기존 원전보다 이 발전된 이런 원전을 준비하고 있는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이 원전에 대한 경쟁력이 반드시 현재는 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죠. 실제 지금 미국 내에서도 이 빅테크 기업들이 원전에 대한 중요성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원자력을 이 차츰차츰 선택하는 기업들이 많았는데 사실상 지금 이 all-time 재생에너지는 지금 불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포기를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AI 주도권 경쟁이 점점점 지금 거세지고 있죠. 그래서 현재 미국에서 이 AI 시장을 이끌고 가는 건 맞지만 최근에 지금 중국의 딥시크로 인해서 이 AI에 대한 경쟁은 지금보다 더 훨씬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 기술과 이 서비스 운영을 담당할 이 전력 수급이 AI 주도권 경쟁에서 현재 변수로 지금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미국의 주요 빅테크 기업들은 이 재생에너지 활용 목표를 사실상 지금 이렇게 포기를 하고 이 눈앞에 현실적인 대안으로 뭘 선택을 했죠? 이 원자력 발전을 선택하는 그런 흐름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카이로스 파워의 SMR이죠. 이 소형 모듈 원자로를 활용해서 2030년도 5년 뒤에 이 첫 번째 원자로를 배치할 계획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천연가스에 지금 투자를 했었는데요. 이 천연가스만으로는 사실상 2030년도까지 연중무휴 24시간 이 무탄소 에너지를 구현한다는 요 야심찬 목표에 착수를 했지만 AI 경쟁 심화로 인해서 이 원자력 발전을 선택해야 될 상황이다라고 지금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무탄소 에너지 구현을 위해서 지금 원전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는 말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미 뭐 지금 뉴스케일 파워나 뭐 카이로스 파워 뭐 등등 뭐 미국의 몇몇 SMR 기업들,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에 대한 기술 개발이 이미 수준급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런 내용들만 이 시장에서 좀 부각되다 보니까 사실 기업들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원전에 지금 투자를 하는 거고요. 뭐 일반적인 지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지금 이 원전을 이 대형 원전으로 지금 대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인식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게 됐냐? 최근에 지금 뭐가 나왔죠? 이번에 HD 한국조선해양이 지금 SMR 기술을 적용한 이 원자력 추진 컨테이너선 모델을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이 SMR에 대한 시장 관심이 다시 한번 바뀌게 됐습니다. 즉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 이 AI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이 소규모 에너지를 통해서 이 다양한 부분에 뭐가 활용이 되죠? 이 소형 원전인 지금 SMR이 활용이 가능한 만큼 이 시장 규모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지금 다양하게 널리 퍼질 것으로 현재 시장이 좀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바로 이 트럼프의 행보입니다. 최근에 트럼프는 최근에 이 미국 내에 폐쇄된 발전소를 지금 재가동하고 이 SMR을 추진하는 이 국가에너지 지배위원회 설립 행정명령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행정명령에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이 5가지 내용이 담겼었는데요. 이 전력 생산 용량이 신속하고 지금 대폭적인 확대, 그리고 에너지 인프라 승인 절차를 간소화해서 이 미국 내 에너지 공급이 부족한 뭐 뉴 잉글랜드라든지 뭐 캘리포니아, 알래스카 등의 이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을 승인 추진한다라고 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중요한 내용이죠. 이 폐쇄된 발전소를 지금 재가동하고 SMR 가동을 지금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지금 이렇게 담겼어요, 행정명령에. 근데 이 5가지 내용이 지금 이렇게 담겼는데 사실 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지금 두 가지죠. 이 SMR 가동 추진, 그리고 이 폐쇄된 발전소 재가동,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지금 원전에 대한 이 시장 규모가 커지면 이 대형 원전에 대한 규모도 같이 뭐 커지겠지만, 여기서 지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 SMR 가동 추진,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트럼프 행정부 같은 경우에는 2025년도에 지금 원전 정책 로드맵 요거를 통해서 지금 5년 뒤인 2030년까지 최소 10기의 SMR 발전소를 신규 건설하겠다는 목표를 현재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에 대한 생산량이 가장 큰 국가 중에 지금 하나죠. 뭐 지금 중국과 미국이 뭐 1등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2035년까지 이 미국 신규 원전 발전량의 30% 이상이 뭘로 대체된다? 바로 지금 SMR로 현재 대체될 것이라는 이러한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럼프의 모든 정책들 그리고 이 방향성을 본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예요? 이 핵심적인 기술은 바로 지금 SMR이고, 특히나 트럼프가 이번에 원전까지 조금 이 러브콜을 보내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원전에 대한 시장 규모가 커지며 기존에 지금 있던 이 원전 요 해체 시장까지 같이 커지게 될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글로벌 원전 활용도가 증가하면서 당장 지금 5년 뒤죠. 2030년까지는 123조 원 규모의 원전 해체 산업이 시작될 것으로 현재 바라보고 있고, 2030년도까지 지금 123조 원이고 2050년도까지 204조 원, 2051년부터는 222조 원 등의 총 549조 원에 지금 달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뭐가 이 해체 산업이, 원전 해체 산업이 요 정도로 지금 이렇게 커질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만큼 뭐 지금부터 이 원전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 해체 기술 요거까지 같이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의 첫 번째 원전이죠. 이 고리 1호 같은 경우에는 이 상반기 중에, 이번 연도 상반기 중에 안전성 심사를 거쳐서 이 해체를 승인한다는 이런 계획을 현재 가지고 있는 건데요. 이때 지금 국산 해체 기술이 이 현장에 지금 첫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원활하게 해체가 될 경우에는 이 원전 해체 시장에 대한 이 기술에 대한, 국내 기술에 대한 이 주목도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 원전 시장에 대한 이 개화로 인해서 뭐 SMR이라든지 뭐 차세대 원전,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원전 해체 시장까지 이 규모가 지금 빠르게 커지고 있는 이러한 지금 현 시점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이 기업이 딱 하나 있는데요. 그 기업이 지금 어떤 기업이냐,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흔들리고 갈 것 없는 시장 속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이 보통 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지금 얼마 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 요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는 매일 꾸준하게 이렇게 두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들 쭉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이 3월 17일 월요일 날 제가 종가 베팅 잡아드린 한화시스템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 동양철관까지 정확하게 지금 장마감 전에 오후 2시 48분, 2시 49분 그리고 언제입니까? 오후 2시 51분 이렇게 정확하게 장마감 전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장마감 전에 잡아드리고 나서 이 종목들이 지금 다음 거래일이죠. 3월 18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럼 한화시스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종목 지금 다음 거래일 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시스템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이 3월 17일 월요일 날 한화시스템 종가 이 38,850원 이렇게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갭상승하면서 지금 얼마까지 갔습니까? 이 42,550원 약 9.5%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지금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오후 2시 49분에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 종목 3월 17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음 거래일 3월 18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3월 17일 월요일 날 온코닉 테라퓨틱스 종가에 말씀드렸죠. 13,880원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갭상승하면서 3월 18일 화요일 날 온코닉 테라퓨틱스 장중고가 지금 얼마예요? 18,040원 이 상한가 달성해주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종가까지 이렇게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상한가 보신 분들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 제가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마지막으로 이 동양철관 요 종목 2시 51분에 딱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3월 17일 종가 베팅 잡아드리고 나서 이 3월 18일이죠. 3월 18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철관 요 종목이죠. 어떻습니까? 지금 딱 봐도 지금 주가 상승 나왔죠. 제가 언제 잡았습니까? 3월 17일 월요일 날 동양철관 지금 종가 861원 이렇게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시초가부터 말아올리면서 지금 얼마까지 갔죠? 1119원 이렇게 상한가 달성해주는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장마감도 이렇게 상한가로 달성해 주었어요. 그래서 하루 만에 지금 이렇게 상한가 두 종목 이렇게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 주식시장의 종목들 정말 많죠. 2000개가 넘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린 요런 종목들처럼 미리 지금 이렇게 이슈를 체크를 하고 추가적으로 지금 수급까지 보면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딱 뽑아서 여러분들 여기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전부 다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이 중장기 매매가 아니고요. 뭐입니까? 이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끌고 가는 건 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 종목을 쭉 끌고 잡아서 가는 건 이 성급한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단타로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시장은 제일 큰 리스크가 지금 변동성이죠. 지금 뭐 당장 지수가 오른다고 지금 좋아할 것도 아니고요. 이 내린다고 싫어할 것도 아닙니다. 위든 아래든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안 좋은 거고, 지수가 지금 오르건 내리건 이 오르는 종목들은 무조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가는 놈을 공략을 해서 짧게 이렇게 수익 보고 빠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뭐 5% 또는 뭐 10% 또는 이 상한가까지 챙길 종목들 제가 어디서 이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는 거고요. 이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거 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까지 꼭 눌러주신 다음에 어디죠? 이쪽이죠. 010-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승인해 드릴 거니까요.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전부 다 수익 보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제가 뭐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뭐 부탁드렸습니까? 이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여러분들 도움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게 돈 받는 거 이러는 거 없이 이렇게 입장 승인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입장하신 다음에 매일같이 이렇게 좋은 종목들 쭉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 원전 시장에 대한 이 개화로 인해서 지금 원전부터 SMR부터 시작해서 이 차세대 원전 그리고 원전 해체 시장까지 이 규모가 지금 빠르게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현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기업이 지금 누구냐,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떤 기업입니까? 바로 지금 우진엔텍입니다. 지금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SMR 프로젝트에서 이 필수적인 요 전력 제어부터 이 변환 장비를 지금 이렇게 공급을 해서 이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이 바로 지금 우진엔텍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행정부가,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뭘 추진한다고 했죠? 지금 SMR 지금 추가적으로 뭐 10기를 지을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했었죠. 그러면 그에 따라서 당연히 그에 따른 모멘텀이 이렇게 적용될 수밖에 없고, 여기에 지금 더해서 이 원전 사업뿐만 아니라 이 원전 해체 분야에서도 이 방사선 계측 기술과 관련된 이런 특허를 지금 우진엔텍이 다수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해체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 방사선 이 관리가 지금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 해체 시장뿐만 아니라 그리고 SMR 시장까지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우진엔텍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진엔텍 주가를 보시면 지금 작년 1월에 상장한 기업이죠. 지금 주가 위치가 어디 주가 위치냐? 작년 지금 1월에 상장하고 나서 딱 눌렸을 때 지금 딱 그때 현재의 주가의 위치에 있습니다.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현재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진엔텍이 다른 원전 기업들 대비해서 뭐 상승폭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는 않았죠. 뭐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BHI 요런 두 종목들은 지금 다 신고가를 뚫었는데 우진엔텍은 아직 주가가 바닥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뭐 BHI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 지금 플러스하고 지금 뭐 가스터빈 요거 관련해서 지금 이렇게 같이 신고가를 간 거기 때문에 다른 원전 관련 종목들은 이렇게 조금 상승을 하다 말았죠. 그죠? 그래서 우진엔텍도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하다 말았는데 앞서 지금 말씀드린 지금 뭐 SMR이라든지 소형 모듈 원전이죠. 이 SMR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원전 해체 시장, 요게 지금 본격적으로 개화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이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어떤 기업이다? 이 우진엔텍이라서 우진엔텍 요 종목 지금 같은 자리에서 한번 잘 공략을 해보시면 앞으로 원전 관련해서 투자하시는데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요런 종목들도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뭐예요? 바로 지금 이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같은 구간은 쭉 빠진 이런 과매도 구간이고요. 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장기적으로 쭉 보유하고 계셨다면 여러분들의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조금씩 조금씩 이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시장이 무난하게 뭐 계속 우상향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 종목들을 지금 어떻게 찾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로 이 시초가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쭉 발굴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이 파인테크닉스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한번 보시면요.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에 지금 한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점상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다음에 움직인 종목들 어떻게 됐습니까? 이 화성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갭상승 나오면서 장중고가 28.9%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2% 주가 하락을 했고, CXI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습니까? 주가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1.8% 주가 하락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을 정말 많지만요, 정말 주가 상승 예상된 종목을 딱 찾아낸다는 건 사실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면서 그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덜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장에서 움직인 종목들 정말 많지만 이 정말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봐보시는 방법 딱 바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어떻게 해야 되죠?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어디죠? 이쪽이죠. 자, 이쪽 010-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에라고 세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딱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에라고 이렇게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요 시초가에서부터 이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이 주식하면서 뭘 버려야 됩니까? 바로 지금 이 조급함을 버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단타하는데 잘 안 돼서 내가 좀 손절을 했다. 그러면 그 당일은 지금 단타를 접고 쉬셔야 되는 거예요. 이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지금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 종목 선정이 지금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6718-7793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조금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내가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 제가 공유해드린 종목들이 쭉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이 종목 공유 한번 쭉 받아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